상간녀가 그러더라고요. 연애를 한 건 맞는데 유부남인 줄은 모르고 만났어요. 근데 제가 그 소리 할 줄 알았거든요. 상간녀들 레파토리입니다. 그 소리 듣자마자 증거 바로 제출했습니다. 아마 상대방 대리인도 굉장히 당황했을 겁니다. 결국은 빼도 박도 못하고 위자료 이천오백만 원 받아냈습니다. 안녕하세요. 최영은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상간소송 원고 입장에서 승소 사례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상간소송은 이 두 가지만 정확히 확보를 하면 승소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부정행위 자체에 관한 객관적인 증거. 두 번째, 상간자가 내 배우자가 유부남 또는 유부녀라는 사실을 알고 있다는 점에 관한 증거. 언뜻 보면 단순해 보이지만 사실 이런 증거를 확보하는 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증거 확실하게 다 확보했다라면서 가지고 오시는데 막상 제가 확인을 해보면 부인만 하면 되거나 반박이 너무 쉬운 증거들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상간녀가 자기 스스로 자백하게 하는 전략을 세워서 위자료와 소송 비용을 모두 받아낸 통쾌한 사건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어느 날 상간소송 원고 입장의 의뢰인이 찾아오셨어요. 증거를 다 모아왔다라고 해서 가지고 오셨는데 어떤 증거가 있었냐면 우리 의뢰인의 남편의 차량이 모텔 건물 바로 옆에 주차된 사진이 있었고요. 그리고 그 차를 남편과 상간녀가 타고 있는 장면에 관한 사진이 있었습니다. 또 하나, 남편이 골프 강사였는데 그 골프장에 와서 상간녀가 남편에게 도시락을 건네는 장면에 관한 사진, 그리고 남편이 그 도시락을 먹는데 씨씨티비를 통해서 보니까 그 도시락에 밥에 콩으로 이렇게 이렇게 콕콕 찍어가지고 하트가 있었던 사실, 거기까지 우리가 증거가 확보된 상황이었어요. 여러분, 이 정도면은 부정행위 당연히 인정되지 않을까, 이 정도면 굉장히 증거를 잘 모아왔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그런데 제가 이거를 반대 입장에서 반박을 한번 해볼게요. 모텔 옆에 있었던 차에 탑승한 사실, 어, 저는 그 근처에 커피 마시러 거기로 오라는 이야기를 듣고 이제 거기로 가서 그 차를 탔을 뿐입니다. 원래 알던 사이고 우리 선생님이니까 내가 차 한잔 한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게 모텔에 출입한 사실입니까? 혹은 모텔에서 성관계했다고 증명할 만한 내용이라고 보십니까? 약간 좀 부족하고 애매하죠. 그러면 도시락은 어떻습니까? 사실 이 상간녀와 남편 사이에는 좀 다른 제삼의 지인이 있었는데요. 우리 의뢰인이 알기로는 남편의 친한 동생인 어떤 남자의 여자친구 혹은 전 여자친구로 이 상간녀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상간녀 입장에서 한번 이 사실을 변명을 해볼까요? 아, 저는 원래 남자친구한테 도시락을 싸주려고 가지고 갔었는데 그날 거기에 있을 걸로 예상이 됐었던 남자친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도시락 어떻게 하지 하다가 우연히 그 골프장에서 선생님을 마주쳤고 선생님이 마침 밥을 안 드셨다고 하시길래 도시락 드시라고 드렸던 것뿐입니다. 아, 그 하트는요, 원래 남자친구한테 주려고 했었던 거니까 이거는 다 원고의 오해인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부정행위 인정받을 수 있을까요? <laughs> 할 말이 없죠.
<laughs> 이렇게 원고 입장에서 상간소송을 위해서 부정행위 관련한 객관적인 증거를 완벽하게 모았다고 생각을 해도 반박이 굉장히 쉬운 그런 증거일 수가 있는 겁니다. 앞서서 말씀드렸는데 상간사건 승소를 위해서는 부정행위에 관한 객관적인 증거가 필요하고 또 상간녀가 내 남편이 유부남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다라는 점에 관한 증거가 필요합니다. 근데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상간녀가 내 남편이 유부남인 거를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지인의 지인을 통해서 아는 사이였으니까. 하지만 이 사실을 객관적으로 증명할 어떤 자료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의뢰인과 상의 끝에 전략을 짰는데요. 우리 의뢰인을 통해서 상간녀를 우연히 만난 것으로 가장을 해서 남편이 유부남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다는 점을 자연스럽게 인정을 할 수 있도록 대화를 이끌어내고 그 자료를 확보를 했습니다. 의뢰인은 남편이 일하고 있는 골프장에 가서 상간녀를 우연히 만나서 내가 누구 아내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저번에 뭐 도시락 주신 거 맞죠? 감사합니다. 근데 조금 그랬어요 라는 대화를 자연스럽게 좀 나누도록 했습니다. 그랬더니 상간녀가 굉장히 당황하면서 아, 네, 네 하면서 인사를 잘 하고 어떤 대화를 조금 나눴습니다. 상간녀는 그때는 의뢰인에게 마치 그 지인의 여자친구인 양 이야기를 했는데요. 일단 그런 상황까지의 대화를 확보를 한 다음에 상간소송을 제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방금 확보한 녹음 자료가 있었지만 이 녹음 자료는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우연히 만난 것으로만 아마 상간녀는 생각을 했었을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아까 약간 부족하다고 판단될 법한 그 모텔 자료, 하트 모양의 도시락 그 부분만을 가지고 소송을 진행을 했습니다. 물론 소장을 접수한 이후에 두 사람 간의 통신 내역, 카카오톡 로그 기록에 대한 조회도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증거들을 추가로 확보를 할 수도 있었습니다. 이 사건을 피고의 입장에서 보면 어떨까요? 여러분은 부정행위를 부인하기가 쉽다고 생각을 하세요? 아니면은 나는 저 사람이 유부남인지를 몰랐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기가 더 쉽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처음에는 아무 관계도 아니에요 라고 주장을 했다가 어느 정도 관계가 드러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면 부정행위는 인정하고 어, 난 유부남인지 몰랐어요 라고 반박을 하고 싶어 합니다. 왜냐하면 부정행위 관련한 건 객관적으로 드러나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내가 상대방이 유부남인 걸 안다 모른다, 이 부분은 어떻습니까? 내 생각으로만 알고 있는 겁니다. 내 생각을 남이 증명한다. 이건 정말 어려운 일이겠죠. 그래서 사실은 피고 입장에서 이런 사건을 맞닥뜨렸을 때 나는 유부남인 걸 몰랐습니다 라는 주장을 하고 그걸 인정받는 게 부정행위가 없었습니다 보다는 훨씬 더 쉬울 수도 있는 겁니다. 이 피고도 그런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게다가 우리가 소장을 제출할 때는 그 대화 녹음본을 제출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한 증거는 남아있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피고는 이 사건 소장을 받은 이후에 원고의 배우자를 만난 건 맞습니다. 그런데 나는 원고의 배우자가 싱글인 줄 알았습니다. 나는 속았습니다. 오히려 내가 피해자입니다. 라는 내용으로 반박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는 미리 준비해뒀던 녹음 파일을 제출했습니다.
법원은 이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판단을 했을까요? 법원은 피고를 아, 이 부정행위가 발각된 이후에도 계속해서 거짓말을 한 좀 뻔뻔한 태도를 가지고 있는 그런 피고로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부정행위 관련한 증거가 조금 애매했고 더 증거가 많이 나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위자료 이천오백만 원 인정하고 소송 비용은 다 피고가 부담하라 라는 내용으로 판결을 내렸습니다. 우리 소송에서 원고의 배우자가 위자료 산정에 도움을 준 측면이 있었습니다. 무엇이었을까요? 원고의 배우자는 상간녀가 소장을 받자 소를 취하해라, 아니면 내가 생활비를 안 줄 거다, 난 당장 이혼을 할 거다 라면서 여러 가지로 협박을 하고 미성년 자녀를 양육하고 있는 원고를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모든 내용을 다 모아서 재판부에 제출했습니다. 결국 피고가 원고의 배우자와 여전히 만나고 있으면서 소송을 취하하라고 종용을 하고 부부관계의 파탄에 지대한 영향을 주고 있다라는 점까지 인정이 된 겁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자료를 제출하고 나서 원고의 배우자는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이 자료를 제출하자마자 원고를 괴롭히고 있던 원고의 배우자의 행동도 다 그쳤습니다. 본인의 행동이 상간소송에 점점 상간녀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 점점 더 상간녀가 불리해지고 있다라는 점을 그제서야 깨달았었던 겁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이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여러분이 완벽한 증거를 확보했다고 해서 안심하지 마시고 이 증거로 정말 소송이 가능한지, 그래서 승소할 수 있는지 반드시 변호사에게 확인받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증거가 없다면 확실한 증거를 좀 더 갖추시면 됩니다. 증거가 없다고 지레 겁먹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이번 사건에서 도와드린 것처럼 상간녀가 스스로 그 증거를 가지고 오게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간소송 경험이 많은 변호사에게 조언을 구하는 게 좋습니다. 남편이 상간소송을 하면은 이혼할 거다라고 해서 이것 때문에 혹시 상간소송을 망설이고 계신가요? 이건 모든 남편들의 레파토리입니다. 만일 여러분이 지금 멈춘다면 남편은 계속해서 내연녀와 만날 거고 이렇게 하니까 소송을 안 하더라 라는 걸 학습해서 더 더 심하게 대놓고 바람을 피기 시작할 겁니다. 이 부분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는데요. 불륜한 남편은 유책배우자입니다. 그러니 일방적으로 이혼 소송을 한다 해도 기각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혼을 한다 만다는 유책 배우자가 아니라 피해자인 여러분이 선택할 수 있는 겁니다. 따라서 남편이 상간소송하면은 나 이혼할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해도 이 부분 겁먹지 않으셔도 됩니다. 상간소송을 하는 게 가정을 지키는 일이라는 점을 꼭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이런 불륜 사건에 처해 계신 피해자가 계시다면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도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